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독립신문 긴급뉴스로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자, 지난날 지금이 이재명이 부산에 진, 이 부산에 있는 부전시장에 방문을 해서 시장의 상인들과 대화한 내용들이 지금 기사 내용으로 보도가 되고 있는데요. 내용들을 들어보자 하니 너무나 가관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 여러분들께 기사 내용 가져와 봤습니다. 자, 어떤 이야기들을 하냐. 이재명 부산 부전시장을 깜짝 방문했다. 먹고 사는 문제 해결이 최우선이 돼야 된다 라고 말을 하면서 민생 문제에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다라고 당부를 했다라고 합니다. 자, 고구마, 생선, 고추무침 등을 구매하면서 상인 시민들과 사진 촬영도 했다라는 보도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이 행보가 문제가 아니에요. 행보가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이재명이 말합니다. 먹고 사는 문제가 최우선이다. 이를 위해 열심히 하겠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시장 상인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아, 요즘 너무 힘들어요. 요즘 경기가 너무 안 좋습니다. 부산 경기 시장이 너무 안 되는데 잘 좀 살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걸 이재명에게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참 아이러니합니다. 지금 우리가 이렇게 힘들어지고 지금 이렇게 우리가 먹거리가 줄어들고 당장 먹고 사는 문제가 위기가 됐던 이유, 누구 때문입니까 여러분? 바로 사실상 이재명 때문이죠. 그 당사자의 원인되는 장본인이 바로 앞에 있는데 그 장본인한테 잘 먹고 잘 살게 해달라? 여러분, 가능한 일입니까? 불가능하죠. 자, 우선 이 일련의 대화 과정 우리가 한번 기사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은 이십삼 일 부산 진구에 있는 부전시장을 깜짝 방문해 민생 현장을 직접 살피고 먹고 사는 문제 해결의 의지를 강조했습니다. 강유정 대변인은 이날 서면 브리핑에서 이재명이 부산 동구에 위치한 해양수산부 임시청사에서 현장 국무회의를 주재한 뒤 부전역 인근 부전시장을 둘러보고 상인들과 시민들을 만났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재명은 시장 상인들에게 요즘 경기가 어떠냐, 많이 파셨느냐 라고 물었고, 상인들은 부산 경기가 어려운데 잘 살게 해달라, 부산에 와줘서 감사하다라고 답하며 이재명의 손을 맞잡기도 했습니다. 또 장사가 안 된다 라고 말하는 어르신 상인에다가 춥지 않냐, 힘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 라고 말을 하며 호박고구마와 밤고구마를 구매했습니다. 자, 이런 이야기들이 <laughs> 오고 있는데 여러분 웃기죠? 벌써 이 기사 <laughs> 내용만 봐도 웃겨요. 자, 뭐냐? 한 어르신이 말하는 겁니다. 이재명이 왔으니까 이재명한테 일단 손이라도 붙잡고, 아, 지금 장사가 너무 안 돼요. 어려워요. 우리 힘들어요. 이렇게 말을 하면 보통 정상적인 정치인들은 어떤 대답을 해야 됩니까? 아, 내가 그러면 이런 이런 정책들을 하겠습니다. 이런 이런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 제가 조금 더 잘하겠습니다. 제가 부산 신경 쓰겠습니다. 이런 말들을 하는 게 정상이잖아요. 근데 갑자기 춥지 않냐? 힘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아라.
보통 우리가 이런 대화 어디서 많이 느낍니까? 난감할 때 또는 대응해주기 싫을 때, 그럴 때 우리가 일부러 상황을 빨리 마무리하고 대화를 끊기 위해서 이런 맺은말로 대화를 마무리하죠. 이재명의 속내가 여기서 드러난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지금 제가 아까 오프닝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 대한민국이 먹고 살기 힘들어지고 대한민국의 경제 위기가 오고 대한민국의 말도 없는 이 외환 위기가 찾아온 것 다 누구 때문입니까? 다 이재명 때문 아닙니까? 그 이재명한테 우리가 부탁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자, 안철수가 말합니다. 뭐 안철수의 말이라서 그렇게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안철수, 이재명 육 개월 동안 한 번도 환율을 언급한 적이 없다. 이 말인즉슨 뭐겠습니까? 이재명이 이 대한민국의 외환 위기가 오기까지, 이 경제 위기가 오기까지 위기를 몰랐다는 거예요. 그만큼 경제와 외환과 이 모든 금융 위기에 대해서 지식이 부족하다라는 거죠. 위기의식이 부족하다라는 겁니다. 그 결과 어떤 사태가 벌어졌습니까? 국내에서 현금 살포 정책들이 횡행하고 여기저기 현금을 뿌려대니까 물가는 어떻게 올립니까? 물가는 또 치솟죠. 물가는 치솟는 와중 가운데 정말 이 연기금이라고 하는 깨서는 안 될 적금까지 깨어가지고 대한민국의 외환을 치료하려고 했으나 사실상 효과가 없죠. 그렇게 되면서 국내의 화폐 가치, 원화의 가치는 쓰레기가 되고 원화 가치가 떨어지면 또 어떻게 됩니까? 국내 물가는 또 치솟죠. 해외에서 수입해오는 물품들이 당연히 자연스럽게 비싸지게 될 테니까요. 이 악순환들이 지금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악순환이 터지기까지 항상 모든 위기는 여러분 조짐이 보입니다. 모든 위기는 조짐이 보인다고요. 그런데 그 조짐을 캐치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로 직결되는 문제가 되는데, 이 이재명은 육 개월 동안 환율에 대해서 한 번도 언급을 하지 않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즉 한마디로 그냥 윤석열 대통령 죽이고 정적 제거하고 몇몇 장관들 불러다가 말싸움으로 그냥 말장난하면서 조직이 하면서 뭔가 잘 싸우는 척 보여주기만 하고 포퓰리즘 정책 남발하고 대한민국을 잘 살릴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그저 자기 좀 있어 보이려고 자기 좀 으스대려고 하는 것에만 치중되어 있었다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 한 상인이 이런 부탁을 합니다. 참, 참 이것도 웃겼어요. 이 부산 상인이 장사가 너무 안 되고 너무 절박한 상황에 있으니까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아, 이재명 뭐 대통령쯤 되면은 이거 고구마쯤 해가서 한 십만 원씩 그냥 통 크게 좀 사가 삐서 이러면서 사투리를 쓴 거예요. 좀 뭡니까? 나 너무 힘드니까 이렇게 온 김에 좀 물건 좀 좀 통 크게 구매해줘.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이재명이 여기에 뭐라고 대답하냐? 에휴, 내가 그렇게 사면 이걸 어디다 처리해요? 하면서 거래를 구매를 거부합니다. 야, 여러분, 물론 십만 원 너무 큰 돈이죠. 너무 큰 돈이고 하, 제가 말문이 막혀요. 왜냐면 여러분, 보통 대통령실 특활비 같은 것들, 우리가 흔히 말해 예산이라고 하는 것들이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거거든요. 어디 뭐 나가거나 어디 뭐 출장 나가거나 어디 해외 이제 순방 나가거나 그럴 때 다 쓸 수 있는 여비비와 경비비가 이런 데 쓰는 거거든요. 국가 예산을. 그러면 시장 상인이 너무 힘들고 나 너무 어렵다 하시면 좀 통 크게 구매해서 대통령실 직원들 나눠주고 하면은, 아니 대통령실 안에 들어있는 직원이 몇 명인데 십만 원짜리 고구마 그거 하나 처리를 못 하겠습니까? 즉 한마디로 민생엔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관심이 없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이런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 사소한 대화 하나하나에서 이재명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가, 이재명이 과연 보여주기를 하는 것인가, 진심인가 하는 이 모든 것들이 다 여실히 드러난다는 겁니다. 정말 민생에도 관심이 없고 국내 내수 경제에도 관심이 없고, 그렇다고 외환 유치와 환율에 관심이 있느냐라고 하면 그것 또한 아니고, 대한민국에 관심조차 없는 작자가 대한민국의 대통령 자리에 앉아있으니 대한민국이 과연 똑바로 굴러가기나 하겠습니까? 오늘의 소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신의 한 수, 신의 한 수, 함께라면 뭐든지 가능해. 신의 한 수, 신의 한 수, 신나는 애국이 시작돼. 진실을 밝히는 빛이 되어 우리의 열정을 불태워. 신의 한 수, 우리를 이끌어 끝없는 가능성 펼쳐질 거야. 신의 한 수, 신의 한 수, 함께라면 뭐든지 가능해. 신의 한 수, 신의 한 수, 신나는 애국이 시작돼. 신의 한 수, 우리의 선택, 모두 함께하는 이 순간. 신의 한 수, 신의 한 수, 밝은 미래를 향해 날아가.